이번에는 산소탈이 많이 나는 유형들.
네.
왜 산소탈이 나는 거예요?
산소탈이 어쨌든 내 조상에 이제 조상을 돌아가시면은 이제 산소를 모시잖아요. 산소에 대한 뭔가 탈이 난 경우에 이제 산소탈이라고 하는데, 요즘에 이제 손님들이 이제 많이 점을 보러 오셨을 때 내 입에서 이제 산소탈이 난 집안이다라고 얘기한 유형 중에 가장 흔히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. 한 봉우리 안에 여러 분의 뼈, 납골처럼 그 함 있죠? 항아리.
유골함?
유골함.
네.
예. 그거를 그냥 가지런히 이게 본인들 뭐 가족들 중에 이게 친한 가족들이라든가 뭐 이런 거 상관없이, 학렬 상관없이 모아놓고 한 봉우리에다가 이제 모셔놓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게 또 한때 유행처럼 이렇게 번졌었나 봐. 그래서 제 기억으로 한 7년 전부터 그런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집안에. 멀쩡히 있는 산소들을 다 파헤쳐가지고 이렇게 화장을 하는 거야. 그래서 그 유골함을 가지런히 한 봉우리를 엄청 크게 만들어서 무슨 왕릉처럼 해놓은 집도 있어. 왕릉 엄청 산소가 크잖아요. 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놓고 그 속에 여러분을 이렇게 모셔놓는 거야. 그래서 점을 보다 보니까 머리가 아프고 막 이런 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그렇게 이제 새롭게 예쁘게 꾸며놓고 본인네들은 살아계신 자손들은 만족을 해갖고 막 잘해놓고 막 이렇게 해놨지만 조상님 전에서는 그게 화가 난 거지. 어쨌든 서열이라던가 학렬이라던가 이런 걸 다 무시를 하고 온데 다 합쳐놨으니 한 집에다가, 좁은 집에다가 여러분을 이렇게 다 처박아 놓은 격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산소탈이 굉장히 많이 나서 산소탈을 여러 번 푼 집도 봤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제 손님 중에서도 있었고, 그렇게 해놓고 나서 잘 나가던 아드님이 갑자기 완전히 와르르 이제 망가져가지고 힘들게 계셨던 분도 있었거든요. 그런 경우에도 산소탈이 요즘에 되게 많이 나고, 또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내 자손들이 내 엄마 아빠라고 해서 그냥 같이 모셔놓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런 경우에도 산소탈이 많이 나고, 그리고 돌아가신 그 텀이 너무 긴 거야.
한 분은 막 20년 전에 돌아가시고 한 분은 최근에 돌아가셨어. 근데 내 두 부모님이야. 그런 경우 이제 합장을 시켜놓은 경우에도 산소탈이 굉장히 많이 난 경우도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살아생전에 내 자리가 여기야 라고 한 분들, 이제 어른분들이 계시거든요. 내 산소자리를 미리 봐놓으신 분들, 가묘를 꼭 써놓지 않더라도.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내 자손들이 내 맘대로 그냥 내 편의상 이렇게 뭐 편리하고자 뭐 산소자리를 딴 데로 옮긴다든가 아니면 화장을 해놓는다든가, 뭐 나는 꼭 산소를 써달라고 했는데 화장을 해서 뿌린다든가 이런 경우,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산소탈이 많이 나는 경우죠. 실제로 저희 집도 할아버지가 이제 이 자리는 내 자리다라고 이제 자리를 집어놓으신 데가 있단 말이야. 제 어렸을 때부터 기억이 나요. 근데 이제 상황상 어른들이 이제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런 거 저런 거를 좀 무시하고 자손들이 조금 편하고자, 왜 제가 이제 우리 아빠가 장남인데 제가 장녀예요. 그러다 보니까 큰 집이 자손이 딸이잖아. 그러니까 우리 집은 또 딸밖에 없어. 그러면 이제 제사라든가 뭐 산소 이런 거 신경을 못 쓰니까 이제 아버지 딴에는 그게 이제 딸들한테 짐이 될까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유로 어쨌든 화장을 해서 이제 뿌리셨단 말이에요. 그 자리에다가. 근데 그것도 산소탈이 나서 저희 집도 굉장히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산소탈이 굉장히 흔하게 많이 나는 중에 하나예요. 유형이.